굴뚝 있는데 저기 맞지?
어.
큰 굴뚝이 있는 거.
굴뚝?
저 굴뚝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?
굴뚝 두 개 있는 데로 와. 굴뚝 두 개 있는데.
누구 있어 여기?
잠깐만.
떨어진 놈 누구지?
떨어지는 놈 없는데?
없어.
야, 여기 우리 마을이야.
아무도 안 떨어진다.
야, 여기 아무도 안 와. 우리밖에 없어. 아, 한 명, 한 명, 한 명 있어.
아무도 안 떨어진다. 아무도 안.
한 명, 한 명.
화면 무시해 그냥.
한 명, 한 명, 한 명 우리가 때려잡자. 야, 얘도 우리랑 창고랑 똑같은 데로 떨어진다. 창고로. 얘도 창고에 있다, 지금.
창고?
나 여기 아니야? 맞는데?
얘도 야, 얘도 야, 창고에 한 명 있다.
야, 사오정 나랑 같이 떨어졌어. 사오정. 네 왼쪽에 나. 너네가 왼쪽에 있고 우리가 우측에 있거든?
이 새끼.
여기서 우측에서 먹고 그쪽으로 갈게.
야, 이 새끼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야, 이 새끼!
아, 저기 내가.
야, 잠깐만! 이 새끼 후라이팬 들고 나 때리러 와! 씨발, 잠깐만, 나 좀 도와줘, 얘들아! 이 새끼 후라이팬 들었어, 씨발, 존나 쫓아와!
야, 우리 세 명 같이 있거든? 오메킴 따로 있네?
야, 얘들아!
아, 오메.
얘들아, 나 살려줘! 나 후라이팬으로 존나 쫓아와! 얘들아, 얘들아!
야, 아이템 먹고 갈게.
야, 얘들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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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살려주라고!
오케이, 오케이.
이 새끼 계속 쫓아온다고!
오케이, 오케이.
내 구급상자 줄게. 한두 대 쳐맞아도 돼, 형.
아, 아니야, 후라이팬 이거 바로 굴러가. 두 대 맞으면. 야, 너네 존나 먼데 있네? 씨발, 좆됐다. 이 새끼 나만 쫓아와.
아니, 오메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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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나한테 와. 총 있어.
야, 거기 너무
내가 샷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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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먼데?
내가 샷건으로 간다, 간다.
아, 나 이 새끼 근데 잡고 싶다.
내가 구하러 간다.
아, 존나.
오메형 구하러 간다.
나 수류탄이야.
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계속 쫓아오냐, 씨발.
쟤도 1kill 하고 싶겠지. 눈앞에 보이네 따라가겠지.
오메형, 나 다 와가, 가자. 이 형 왜 이렇게 먼 데까지 가?
너 어디야, 너. 야, 완전 다른 데로 떨어졌어.
아니, 아직도 따라온다고?
계속 따라와, 이 새끼 미친 새끼야. 기다려봐, 나 창고 가서 총 먹고 이 새끼 조져야겠다.
아니, 오메형 더 먼 데로 가고 있어. 나 지금 따라, 뭐야, 이 형. 바다 건넜네?
아! 아, 씨발, 총 먹다가, 씨발, 후라이팬에, 씨발. 얘들아, 살려줘! 아! 아!
아니, 프라이팬이 죽어, 왜?
아, 저.
와, 진짜.
야, 저 새끼 잡으러 가자. 나 권총 하나 주웠거든? 저 새끼 잡으러 가자.
야, 그쪽 아니야. 완전 반대편이야.
아니, 너무, 너무 멀어요, 재호 형. 저기 바다 건너야 돼요, 바다.
거기서 파밍해.
아니, 그냥 튀어도 되는데 뭔가 잡고 싶더라고. 재수없어 보여서.
나 이거 근데 뭐예요, 이거? 나 무슨 총이야, 이거?
그거 샷건, 그거 샷건인데 연사로 쏠 수 있어.
S,
존나 좋아, 그거. 초보들한테 좋은 총이야.
와, 진짜.
다섯,
오, 한쪽.
적금장 체가?
근접전에, 근데 근접전 그 떡배라고 있거든? S686인가? 그게 제일 좋아.
야, 나 석궁 들었다. 학교 간다.
야, 석궁 같은 거 들지 말고 거기 아무도 없으니까 맨손으로 다녀, 그냥. X 누르고. 그래, 빨리빨리 파밍해.
아니, 나 지금 간호장교야. 나 환자 엄청 많아.
야, 윤철아, 그리고 아이템 근처에 가서 탭 누르면 아이템 있는 거 다 뜬다. 근처에 가서 탭 누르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그걸로 빠르게 파밍해라. 총 있네, 여기.
가야 돼. 아, 존나 멀리 갔네?
오케이. 프라이팬 주웠다, 프라이팬.
아, 이제 여기 더 이상 먹을 거 없는 것 같은데? 갈까?
이 새끼는 뭔 석궁 들고 있어. 야, 너 석궁 하나 들어놓고 뭘 먹을 게 없어. <laughs> 빨리 털어.
아, 이제 먹을 거 없어. 가야 돼.
윤철이 쪽에 먹을 거 존나 많아 보이는데.
나 다 챙겼어.
윤철이는 AK도 들었어. 구상이랑 조끼.
싸우러 가자.
그렇지. 윤철이
야, 나는 활 한 자루만 있으면 돼.
잘하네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다들 멀리 있어?
아, 근데 아직 저 파밍해도 돼. 자기장 그렇게 안 멀어서. 야, 여기 잘 살펴보면 아이템 좋은 거 존나 많은 데인데, 여기?
나 간다.
아니, 안 돼?
나 오메킴 복수하러 간다. 야, 사오정 따라와. 가자. 저 새끼 잡으러 가.
뭐야, 이미 다 털렸네.
잠시만, 형, 나.
야, 버기카 있거든?
뭐야, 군용조끼 입었냐, 윤철이?
나 버기카 타고 간다.
어디 있어요?
윤철아, 아무도 없을 때 X 누르고 달려, 맨손으로. 그래야 존나 빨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가자.
그리고 플러스 누르면 자동 달리기 된다. 플러스.
아, 안 되는데?
야, 버기카 한 자리밖에 없거든?
아니, 라이팅 어디 있어?
탈론 빨리 와.
나 갈게.
아! 죽이고 탄다.
<laughs>
아니, 형, 어디로 갈 건데요? 나 뛰어갈게.
여기, 오메킴 시체 있는 대로.
저기 한 명밖에 없어.
아, 저기 너무.
저기 한 명밖에 없어. 가서 한 명 죽이고 거기 왕 돼.
아, 네, 다음에 시간 되면 한번 봐드릴게요.
아, 길쭉이 존나 불쌍하네.
아니, 저기 너무 멀어.
뛰어와.
<laughs>
뛰어와.
아, 피고 와요, 빨리.
야, 주변에 잘 봐, 경민아. Alt 누르고
아니, 형, 저 집은
안 털어도 돼. 나 오메킴 있는 대로 간다. 세 개부터 잡자. 어?
총소리 난다, 어디서.
방금 총소리 들려. 쌩 깔자. 어? 야, 잠깐만, 나 화면 멈췄어.
뭐야, 왜 렉 걸려.
뭐야, 멈췄어.
됐어.
잠깐 방금 멈췄어. 일단 오메킴부터 복수하고 가자.
오케이, 3kill 100개, 오케이.
근데 저기 갔을걸, 이미. 파밍 다 하고.
쓰면 뭐 저기 야, 오메킴 끝까지 따라오는 거 보면은 파밍 다 했을 리가 없어.
<laughs>
집이나 털까?
여기, 야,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.
이쪽이거든?
창고 말고 안쪽에 있어. 안쪽에. 걔도 안쪽에 있어. 창고는 없어 이제 아이템. 창고에 없다고. 창고에 없다고 이 새끼야. 집으로 가라고.
이게 어디 있는데?
집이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저기 쭉 집 있잖아.
아, 저쪽에?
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.
아, 여기서 뭐.
근데 문 다 닫혀있네?
여기 집 하나도 안 턴 것 같은데?
야, 여기 그럼 아무도 없어. 아까 내릴 때 아무도 없었어.
아, 근데 왜 이거 파밍할 때 왜 C로 해? C로 앉아서 해?
그냥 잘 보려고 하는 것 같던데?
씨?
오, 좋은 총 먹었네. M16 먹었네.
오케이.
오케이.
아니, 이 양반들이 나 떼놓고 혼자 어딨어?
<laughs> 저기 존나 뛰어오고 있네. 저기야, X 누르고 가라고.
아니,
X 누르고 거기 사람 없다고.
야, 후라이팬 있다.
그거에 나 골로 갔다.
여기 아이템 많네.
빨리빨리 빨리빨리 파밍해.
다 좋았어. 여기
와, 나 총알 진짜 많다.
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. 잘하고 있다. 사오정 잘하고 있다.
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 나 있는 데로 와!
사오정아, <clears throat> 사오정아, B 눌러, B 눌러.
여기 있어. 야, 나 있는 데로 와.
점사로 싸워. B 누르고 점사로. 오케이? 거기 안에 있다.
와,
점사를 왜 단발 말고?
요 안에 있거든?
가까이 있을 땐 점사.
들어가자.
야, 수류탄 소리, 연막탄.
야, 이제 뭐 뿌렸다.
섬광. 거기 있다, 거기 있다.
야, 내가 뒤로 들어갈게. 들어가! 들어가, 들어가. 죽였어. 오케이.
잡았어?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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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눕혔다.
잘했어, 잘했어.
아이템 존나 많이 갖고 있었네.
오케이, 오케이. 이재호 잘했다. 좋았다, 이재호. 야, 재호야, 저기 옆에 2레벨 뚝배기 먹고 red dot sight 껴, 저거.
아니, 점사가 좋아, 형? 단발보다?
가까이 있을 땐 점사나 연사로 싸워야 돼.
야, 나 레드 도트 2개 있어. 하나 누가 주워 먹어. 자.
나 줘.
주워 먹어.
저 레드 도트 있으면은 많이 좋아?
<laughs> 길쭉이, 길쭉이 아직, 길쭉이
점 생기는 거죠?
아니, 형, 어디다 버렸어?
씨발. 이 새끼 아직도 뛰고 있어, 씨발.
야, 안 오냐? 빨리 와, 이 새끼야.
아니,
아니, 형, 레드 도트 어디다 버렸어?
아이, 픽업을 오던가.
저기 씨발.
야, 탭 눌러봐, 탭.
저기 실화냐, 씨발.
아까 그 아이템 근처에, 야, 그 시체 근처에 있어.
픽업을 오라니까.
야, 이 새끼 진짜 여기까지 뛰어왔네. <laughs> 근데 이따가 저거, 저기야, 너가 저거 타고 가버려.
와,
<laughs> 이때까지.
차 어딨어?
<laughs>
타고 가.
<laughs> 차 어딨어?
와, 쭈기는 아이템.
여기 다 털었어?
어.
거기 창고는 없어. 창고에는 없어.
먹었어, 먹었어.
집으로 가야 돼, 쭈기야. 아까 나 죽인 애가 다 털어. 저게 내 시체야. 네가 보는 박스 있지? 저게 내 시체야.
아, 뭐야, 이씨.
<laughs>
아, 씨. 아무것도 없네.
아무것도 없으니까 후라이팬에 맞아 뒤졌지.
아, 좀 싸우고 싶은데, 좀, 없나?
나,
좀, 빨리 좀 해야 돼.
이제 자기 거기서 파밍 좀 하고 저기로 가.
간다, 이제.
이제 자기장으로.
다 했어.
이제 자기장 오고 있으니까.
아, 버기카 어딨어?
아, 뭐야, 또,
잠깐만, 이런, 또 한 명 가야 되잖아, 그러면.
아니, 또 둘이서 가려고? 그만하자, 진짜.
걸어가자, 일로 와. 걸어가자.
어? 그만해.
아니, 아, 근데 이거 자기장 가까워서 걸어가도 돼, 쭈기야, 이 정도는.
걸어가자. 여기 맨션으로 가자. 맨션으로 가자. 걸어가자.
빨리 파밍이나 좀 더 해, 너는. 넌 파밍 너무 안 됐다.
야, 저기 랩토 있네. 저거 타자.
힘이 아예 없네.
오케이, 저거 다 길주가 그냥 바로 가.
이쪽아 와.
같이 가, 그냥. 레토나 타러 가.
길쭉이 태워가야 돼?
야, 길주가 네 옆에 그것도 있네. 버기도 있네. 오른쪽에. 오른쪽에. 아니, 거기 말고 반대, 반대. 반대 오른쪽. 거기서 오른쪽. 거기서 오른쪽, 오른쪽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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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.
뒤.
타, 빨리.
거기, 거기. 아, 아까 봤대.
아,
거기 쭉 가면 오른쪽에 있잖아.
일단, 저거 타고 갈게.
야,
같이 타고 갈게.
일로 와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
왜 이렇게 너 맨몸이냐, 근데?
이 새끼들, 씨발.
아니, 하루 종일 걸어 다니니까 맨몸이죠.
좀 주워 먹어, 임마!
문파 형님 어서오세요.
도구를 이용 안 하니까.
야, 잘 봐라.
아니,
야, 재호야, 시프트 누르면 부스터 된다.
누르고 있다.
오케이.
오. 야, 여기서 죽이 좀 먹어.
오케이.
여기 안 털렸네.
어? 잠깐만.
그래도 자기장 근처 집은 항상 조심하면서 가야 돼. 안 털려 있어도.
야, 여기 경찰 조끼 있다 먹어라.
구급상자 나이스.
아, 쭈기 방송 키면 안 돌아간대요, 배그가.
카운트 좀 바꿔. 어? 돈도 잘 벌면서.
예?
수류탄 연막탄. 좋았어.
아니, 아무것도 없는데, 집에?
아, 근데 재호 형 좀 잘하는 것 같아. 좀 한 거 치고.
그러게. 재호 재능충이네.
야, 너네가 못하는 거야.
아니, 근데 여기 차 왜 이렇게 많아?
어? 잠깐만.
왜, 왜, 왜. 이제 금방 가야 된다, 너네, 이따가.
야, 저쪽에도 차 있거든? 뭔가 이 주변에 있을 것 같은데? 빨간 차 있는데?
저거 고장난 차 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형, 이거 점프로, 슈퍼 점프로 넘을 수 있어, 이거? 강?
울타리?
야, 차 타러.
어.
야, 윤철이 아이템 챙겼지?
이 울타리는 못 넘어.
네. 슈퍼 점프는 뭐야?
가자.
스페이스랑 C 동시에 누르면 점프 더 그거 할 수 있어.
야, 내려.
아, 진짜?
내려. 운전 내가 할 거야. 타.
빨리 타.
뭐,
자기장 안쪽으로 가. 저런데, 아야, 거긴 안 돼. 이런 데 가. 그 밑에 그런 데 가. 너무 많은 데 가지 말고.
이제 이 소리 듣고 애들이 우리 쏠 수도 있거든? 뭐 사람 아니냐?
오. 어디?
응?
어디, 어디?
아, 잘못 봤나 봐.
어디, 어디?
잘못 봤어. 야, 저 언덕집 뭔가 수상하다. 저기 있을 것 같지 않냐?
저기 한번 가죠.
없을 것 같아.
<laughs> 애들이.
아니야, 저기가 딱 걸친 지역이야.
쭉이야! 차!
시야 좋잖아.
쭉이야!
응?
거기서 좀 이따가, 아니, 좀 이따가 알려줄게.
조심해라. 여기 있을 것 같아, 이제. 언덕이라서 시야 좋아서. 샷건 들어야겠다. 문 열려있는지 봐.
가까이 있을 때 샷건이 좋아. 여기 안 털린 것 같은데?
문 닫혀 있어.
안 열렸다, 안 열렸다.
여기 안 털린 것 같은데? 근데 아이템 너무 없으면 의심해 봐야 돼. 안에 문 닫고 있을 수도 있어.
아, 여기 털렸다. 아무것도 없는데?
없다, 없다, 없다. 털렸어.
그럼 어디 숨어 있을 수도 있다? 오, 씨발.
어? 잠깐만, 총소.
어? 총알.
야, 쭉이야, 그거 안 깨도 넘어가죠.
아, 진짜?
어.
야, 여기 AK 있다. M16 버리고 AK 주워먹어.
아니, 가는 집마다 아무것도 없냐, 왜?
<laughs> 애들이 다 털어가니까 네가 제일 느리잖아, 지금.
어? 야, 뭐 소리 들렸지 않아? 야, 저 보급품 먹으러 가자!
아이씨.
가자.
가니까 바로 애들이 빠꾸가 없어. 바로 가자야.
차 어딨어?
기다려!
차 언덕 <clears throat> 밑에 세워놨잖아.
데려가! 나 데려가!
그쪽 말고,
저쪽 방에, 아니, 저쪽 방에 떨어졌어.
그 오른쪽, 뭐 걸어서 가?
걸어가자, 그냥 걸어와.
걸어서 간다고?
오케이, 오케이.
걸어갈 것 같아. 주워 가자.
얘네 뭐야, 씨.
아니, 어디.
야, X 누르고 뛰어.
야, 저기까지 뛰어간다고?
야, 저기 좋은 거 존나 많아.
저기까지.
아니, 핑 좀 찍어보세요.
아니,
어디 말하는 거야? 지금 파란색 핑?
야, 저기 죽음의 언덕이야. 그리고 존나 먼데 어떻게 뛰어서 가려고 그래. 차 타고 가지, 아까.
저기 차 있다.
저거 저거 있다. 저거 타고 가. 차라리 갈 거면. 버기라도 타고 가.
아, 저 너무 뻥 뚫려 있는데, 차가?
아니, 버기면 또 장윤철 씨.
<laughs>
아!
<laughs> 현철이 또 맞아.
아!
못하겠다.
빨리.
오케이! Go go!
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귀여워.
Bye!
<laughs>
Bye!
야, 이쪽 방향이거든. 연기 나고 있는 걸 잘 찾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go go.
아, 어이가 없다. 어이가.
사오정 존나 웃기네. <laughs> 존나 뛰고 있네.
이쪽 방향 이제 보일 때 된 것 같은데?
야, 존나 멀었어. 쭉 가야 돼.
이 방향은 맞지?
뭐 몰라, 나도 기억이 안 나.
나 혼자 털어야지.
아, 이쪽 방향은 맞았어. 여기서 아까.
아, 여기 맞는 거야?
언덕 이런 데 봐봐.
어, 여기 다 풀렸네.
지금 문 열렸냐? 봤어?
집, 문 열렸어요. 문 열렸다, 열렸다.
이쪽 방면이긴 했는데.
어디 보고 어디 떨어졌냐? 왜 없냐? 사오정 어디 있어? 사오정 여기서 뭐해 혼자? 사오정 뭐해?
쳐였거든?
사오정 파밍하고 있네 혼자.
여기 아무것도 없는데요?
어?
어?
뒤쪽에서 뒤였지?
총소리 난다.
야, 저기 문 다 열려 있잖아.
어, 알아.
들어가게요?
응? 바로 가게. 아, 이 근처일 것 같은데? 어? 야, 어디서 들리는 거야, 이거?
뒤에서 들리는데.
존나 멀리서 들리는 소리거든?
사오정 씨발 존나 뛰고 있어.
야, 오정이 오는 길에 있을 것 같아.
야, <clears throat> 얘들아, 너네 이동해야 돼. 그리고 사오정은 차 안 찾으면 너 죽을 수도 있다. 빨리 뛰어야 된다, 사오정아. 자기장 봐봐. 저쪽으로 가야 돼.
나가 그냥 절로 그냥 혼자 가고 있어야겠다. 저 사람 버려야겠다.
저쪽으로, 저쪽으로 가.
저 사람 또,
어차피 너 안 태워간다, 알지?
어,
아, 일단 가자, 가자, 가자. 안 되겠다.
아, 얘네도 차 버렸구나. 너네도 빨리 차 버렸으면 지금부터 뛰어.
가자.
근데 쭈기는
아, 점 존나 많이.
왜 샷건 들고 다니냐?
<laughs> 오케이. 자.
합류하자.
일로 와, 보미 형.
야, 저거 탈 수 있는 거지, 오메야. 내 시야로 봐봐.
너 잠깐만, 어디?
저거.
저거 차야.
저거.
아, 제대로. 다시야.
나도 탈 수 있어?
저거
다 탈 수 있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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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4인승이야, 4인승.
와, 와. 태워줄게. 운전병이잖아, 또 내가. 가자.
너가 운전해, 그러면 내가 뒤에 탈게.
어, 이거 1등각인데?
편하게.
<laughs> 1등
빨리 와.
어, 차 소리 들리는데?
1등 각, 씨발.
야, 사오정한테 가자. 총소리 들린대.
야, 오정아, 버기야, 그거. 저기 지나가잖아.
사오정 기다려.
야, 쟤 운전!
간다, 형.
야, 쏴! 걔 운전 잘못해. 저기 있잖아, 저기. 그렇지! 사오정 한 명 맞췄다. 야, 왜 계속 안 쏴?
야, 근처에서 멈춰야 된다. 사오정 근처에서.
아, 가야죠.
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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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! 차 멈춰!
아, 쟤 혼자 있었는데?
아! 아, 나 피 다 깎였어.
제 차,
아.
야, 어느 방향인데, 어느 방향인데?
재호야, 거기 왼쪽. 거기, 그쪽이었어. 아니, 거기 말고.
구구삼자 먹어.
거기. 아까 방금 네가 봤던데. 오른쪽. 거기서 오른쪽. 거기 조금 더 오른쪽.
아, 총소리 들렸는데?
저기 빨간 집 있는 쪽으로 어디서 갔을 거야. 버기 타고 간다.
여기?
버기 소리 들리지? 저거 타고 갔어. 이동했네.
소리는 안 보이네.
아,
어?
아, 뭐야, 뭐야. 뭐야.
야, 너네가 쏴.
예. 그리고
아, 우리 차 어디 갔어?
아니, 가야 된다니까.
야, 뭐, 여기 있네.
야,
야, 잡아! 야, 기어 있잖아!
버기,
거기 재호야. 거기 기어 있잖아. 저기 있잖아, 저기.
아니, 버기 있는데,
아니, 나무 옆에 있지 않냐? 거기 오른쪽? 나 본 거 같은데? 아닌가?
아니, 너 왜 차 안 들고 와?
아니, 우리
저기 뛰어가잖아.
타고 온 차가 없어졌어.
아! 아니, 너 왼쪽으로 뛰어갔는데, 재호야?
어디 있는 거야?
왼쪽. 왼쪽으로 아까 뛰어갔어.
아, 총소리가 계속 나거든. 어디서 쏘고 있거든, 나를. 야, 저 보급품이나 먹자. 안 되겠다. 이 새끼 버린다.
아니, 너 아까 있었다니까?
어? 야, 누가 자꾸 나 쏘고 있는데?
그니까 니
아니, 저기, 어디에 있어? 어디에 있어?
저기 있다고 말했잖아.
계속 막고 있거든?
저기 있다고 말했잖아.
아, 어디서?
아, 너 왼쪽이네, 왼쪽, 재호야. 너. 한 명 기어있다, 한 명 기어있다. 오케이. 오케이, 바꿔. 한 명 기어있어. 재호야, 네 옆에 기어있다고. 네 옆에 기어.
그거 저예요, 저예요, 저.
아, 그래, 너야?
그거 나야, 나. 그거 나야, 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총 맞아가지고.
오케이, 이재호 잘 쏜다. 야, N에서 NE 방향 30 저기 숨어있어, 저. 근데 너네 지금 자기장 왔어.
아, 자기장.
이 새끼도 왜 기어다녀, 자기장 왔는데.
살려!
아! 아니, 나 일어나면 죽는데? 기어다니면 자기장 때문에 죽잖아.
얘네는 자기 죽든 말든 상관없고 킬하고 싶은 거야, 얘네는.
죽였다.
오케이. 야, 근데 너도 이제 죽어. 빨리 안 가면.
아니야, 구급상자 먹고 뛰면 돼.
이거 자기장 존나 아파. 못 뛰어서 못 가, 이거.
할 수 있어.
나 구급상자 진짜 많았는데 왜 없어졌지?
아!
야, 버기 타고 가야 돼.
아, 아, 나 죽었어. 죽어졌어.
아.
야, 쭈기쭈기 버려. 쭈기쭈기. 야, 쭈기쭈기 죽이고 차라리 저 군용조끼 뺏어 입어라. 저거 군용조끼 레벨 3짜리인데.
아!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야, 사오정 왜 붕대로 안 돼, 이거, 오정아. 너 사망이야.
아니, 나 아까 윤철이 할 때 구급상자 줄 때 5개, 한 개 줘야 되는데 5개 다 줬어.
아, 뭐냐, 너.
나한테? 나 구급상자,
야, 이씨.
손절을 안 누르고 줘갖고.
야, 얘네, 씨.
나 구,
야, 차 없냐, 여기? 자기장에 죽겠네.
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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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나 딱 하나만 말할게. 재호 형, 저 형, 투우소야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싸움꾼이야?
왜 한 명 아니, 죽여야지!
아니, 죽이더라도 아이템은 먹고 싸워야 될 거 아니야.
야, 누가 또 쏘고 있다, 나?
뒤에 있어, 뒤에.
저 새끼도 좀 죽을 것 같은데.
아니, 근데 이거 쏠
경민이도 쟤한테 죽었어.
때 보는 거 감이야? 뭐, 아니면 뭐 티가 나나?
뭐, 쏘는 거 상대가?
응.
일단 소리로 들어, 이어폰에서, 어디 이어폰에서 소리 나는지 듣고, 그쪽에서 쏘는 거니까,
그냥, 아,
야, 다 죽었어?
그쪽을 유심히 봐야 돼.
아이씨.
이제 너도 곧 죽을 거야.
존나 뛰어야겠다, 일단.
지금 12초 남았어, 재호야.
체력 없다.
자기장 너 못 가. 차 타고 가, 저거.
어? 내 구세주다.
근데 너 아이템 먹을 거 없으면 너 죽는다.
너 이렇게 죽기를 바라는 것 같아.
자기장 오잖아. 너 죽었다.
아니야, 아니야. 가능해. 불가능이란 없다.
오.
야, 차 뻥크 났네!
<laughs>
타이어가 없네. 이 타이어가 없어, 씨발. 야, 왼쪽 어? 아이, 씨발.
바퀴가 없어.
조졌어, 조졌어.
이거 다 페이크였어, 씨발. 어떤 새끼가 나쁜 거.
조졌어, 조졌어, 씨발.
아이, 그냥 형 죽어요.
뭐야, 자살도 못해?
오.
<laughs>
아,
아니, 우리 좀 파밍 좀 하고 좀 제대로 갖추고 싸워보자.
2kill 했는데.
총은 잘 쏘네, 애들. 인정?
누가 잘 쏘는데? <laughs> 누가?
어?
아, 총은 잘 쏘지, 다. 총은 쏠 줄 아니까.
이렇게. 아니, 여기 다 군필이잖아.
오, 그러네?
군필 스쿼드야.
그지? 다 쏠 줄 알잖아, 총.
왜 이렇게
가자.